건물이요?
근데 건물이 되게 큰데 거기서 계속 사람들이 실려 나오고 119가 가고 뭐 특별하게 화재 진입은 안 하는데 자꾸 파헤쳐서 사람 찾는 거?
네. 아.
파헤쳐서 사람을 찾는 거. 그렇게 보여져요.
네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네.
이번에는요, 미리 보는 2025년 국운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.
네. 네네.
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나오시는 대로, 보이시는 대로 나라에 어떤 일이 있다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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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국운을 보면은 정치적인 부분도 나올 것이고 또 요즘에 한참 좀 많이 떠들잖아요.
네네. 그쵸?
근데 나는 그걸로 뭐 딱 부러지게 이렇게 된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재해 쪽으로 좀 보여지는 게 좀 있어서 재해로 좀 말씀드릴게요.
네. 음, 네네.
할머니가 말씀하시기에는 큰 건물인데, 어, 큰 건물이야.
네.
큰 건물인데 거기서 사람들이 막 실려 나가.
음, 네.
실려 나간다는 거는 무언가 폭발을 했다던가, 폭발이 됐다던가, 안 그러면 누군가가 거기다 저걸 했다던가, 뭐라 해야 되지?
네. 테러,
응, 그런 거식으로. 근데 그게, 무서운 건데, 좀 이거 되게 되게 잔인하게 보여져가지고, 그래서 안 좋다 그래요, 자꾸.
아, 음,
근데 그 지역은 서울은 아니야. 밑에 지방이고, 바닷가도 보이면서, 바닷가도 보여.
네.
바닷가도 살짝 끼고 있는 곳에 큰 공장 같은 걸 얘기해야 되나?
네네.
그런 데서 폭파 아닌 폭, 아니야, 폭발해. 폭파하는데 옆에 산도 같이 폭파해. 막 그래서 아수라장 되는 거? 어,
음, 화재가 좀 크게 나는 걸로 보이시나요?
폭발로 보여져요, 폭발.
폭발로요?
폭발. 화재하고 또 틀려. 폭발하고는.
아,
화재는 계속 불이 타오르는 거잖아.
네네, 그쵸.
근데 이거는 확 터지는 거야. 뭐 다이너마이트?
네네,
뭐지 그게? 뭐야 이거 수류탄 뭐야? 이런 식으로 확 터지는 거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식으로. 그래서 그쪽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.
음, 그렇게 터지는 사고라고 하면은 막 유전이 터지거나 이런 게 제일 근접하긴 하거든요. 터짐 사고는.
네네. 네네.
혹시 그런 쪽일까요? 큰,
아무튼 공장이 터지는 것 같아. 큰 공장 같아요. 그러니까 건물이 되게 커.
음, 건물이요?
근데 건물이 되게 큰데 거기서 계속 사람들이 실려 나오고 119가 가고 뭐 특별하게 화재 진입은 안 하는데 자꾸 파헤쳐서 사람 찾는 거?
네. 아,
파헤쳐서 사람을 찾는 거. 그렇게 보여져요.
큰,
그 있지. 우리 그 태양의 후예에서 막 뭐 부서져가지고 사람 찾는 거 있잖아요.
네네. 네네.
그런 식으로 보여져요.
음,
그거는 폭발? 어.
건물이 무너져가지고 사람이 매몰되고 약간 이런 것도 되겠네요.
네네. 폭발 같기도 하고 지진은 아닌 것 같아. 지진은 아니고 아무튼 부서져서 거기서 사람을 막 찾아.
네네. 네. 아,
그래서 거기는 밑에 지방을 좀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밑에 지방이라고 하면은 어디 쪽 방향일까요?
음. 바닷가도 껴있고, 잠깐만, 지도를 봤을 때 밑에. 그러면 경상도 쪽.
어, 어.
경상도. 그러면은 이제 막 울산, 부산 이렇게 봐도 괜찮을까요?
네네네. 울산, 부산, 포항, 막 양산 이런데?
아, 아, 진짜 큰 재난이네요.
그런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
인명피해가 난다는 거는
네네네. 네네네. 근데 그게 한여름에 나는 것도 아니야. 가을 정도?
가을 정도예요. 아,
단풍이 들었을 때 사람들이 긴 옷 입고 나오는 거 보니까 단풍인 것 같아요.
네네. 아,
그때 한 10월? 한 10월, 11월? 이 정도에 조금 좀 뭐가 부서지거나 꼭 그 옛날 삼풍백화점 부서지는 것처럼 부서지는 것 같기도 하고 폭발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가 이렇게 막 부서져서 사람들 실려 나오고 소리 지르고 연기가 보이고 그러는 거 보니까 화재는 아닌 것 같고 어.
음, 네. 아, 네. 음, 삼풍백화점도 엄청나게 크나큰 재난이었잖아요.
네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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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
건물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그거랑 비슷하다고 하면은 진짜 엄청난 일일 것 같은데 이걸 미리 대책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없을까요?
네네네네. 이거는 솔직히 나라님한테 빌어야지 어떡하겠어.
그쵸.
하늘에 빌고 용신에 빌고 해야지 어떡하겠어.
음, 아, 그,
음, 제발 좀 젊은 사람들 목숨 뺏어가지 말라고 이태원 참사처럼.
네네, 그쵸.
음, 그렇게 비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아, 좀 안타까운 일이네요.
음, 음,
하나의 이슈가 되는 게 2025년에 백두산이 터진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네.
네네.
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좀 어떨까요?
안 터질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런가요?
거기서 막 용암이 흐르는 모습은 안 보여서.
음, 그쵸.
그럼 한라산도 터져야지.
<laughs> 맞죠.
안 터지잖아. <laughs> 어.
막 과학자들도 이거는 안 터진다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막 다른 측 반대편 입장에서는 백두산 터진다 계속 이렇게 얘기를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후지산도 터진다라는 얘기가 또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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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일본에 있는.
네, 네.
혹시 그것도 좀 보이실까요?
거긴 조금 더 있어야 된다는데?
아, 조금 더요.
거기는 내년에는 아니래요. 터지긴 터지는데 아직 시간은 좀 더 있어야 된대.
음, <laughs>
조금 기다리라는데 거기는 <laughs> 터지면 안 된대 근데?
그쵸.
어, 안 돼, 안 되지.
<laughs> 화산 터지면 안 되죠.
어,
아, 화산이 터지면은 좀 많은 피해,
음. 거기 말고 삐쩍 마르신 분들 사시는 곳은 터질 것 같아.
삐쩍 마르신 분들이요?
뭐 인도 막 그런데 뭐 네팔 이런 데 쪽으로는 무언가 조금 터지는 모습들은 보여지는데 우리 여기 어디지?
네네.
아시아 쪽?
아시아 쪽, 네네.
아시아 쪽은 안 터질 것 같아.
아, 그렇게 이제 자연재해가 좀 일어나면은 좀 방법이 없잖아요.
음, 음, 네, 네.
그런 거는 막을 방법도 없고 미리 대비할 방법도 없는데 그런 건 좀 안 터지는 게 크나큰 바람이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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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서로 염원해야지 뭐 어떡해.
그쵸? <laughs> 맞아요.
그거는 답이 없어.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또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너무 자연을 훼손했잖아.
네, 네. 그쵸. 맞죠.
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될 거를 그렇게 해놔가지고.
그래서 얘기가 나오는 게 지구가 지금 인류를 좀 줄이려고 한다. 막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허무맹랑한 이야기인 것 같고요.
음, 음, 맞아요.
네.
음,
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또 이제 경제거든요.
네.
경제 쪽으로는 좀 회복이 될까요?
더 이상만 물가가 안 올랐으면 좋겠어요.
그쵸.
물가만 안 오르고 또 해야지 자영업자들이 살잖아.
맞죠.
자영업자들이 살아야지 공장도 살고 대기업들도 사는 거거든요.
맞아요. 네. 그쵸.
그래서 내년에 올해보다는 그래도 내년 낫지 않을까요?
음.
조금이나마 편해질 것 같아요.
네네.
근데 물가는 아무래도 조금 뭐 김치거리도 지금 좀 비싸더라고. 과일가 엄청나게 비싸거든요.
과일도 엄청 비싸죠.
근데 내년에는 그건 조금 내려갈 것 같아요.
아, 사람들한테 좀 희망적인 이야기네요.
음, 음, 음.
그 제일 중요한 게 금리죠, 또.
네. 금리는 내년 내려가요.
아, 인하가 되나요?
어,
아우, 다행이네요, 정말로.
내려갈 것 같아요.
아,
내려야지만 산다는 걸 다 아시거든.
그쵸.
음.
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
뭐 아마 높은 사람이 자기가 빼려고 이제 금리 인하하겠지.
네네.
<laughs> 그건 당연한 거야.
그쵸.
음, 음,
금리가 내려가야 이제 서민들도 살 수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네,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
음. 네.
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네네. 네.